아빠 같이 가.
마, 마, 마.
이제 가자, 아들. 가자. 앞장서, 앞장서, 앞장서. 아, 앞장서, 먼저 가. 가고 있어, 아빠, 아빠 가고 있어. 가자. 미끄럼 타러 가자. 아니, 아니, 올라가야지, 여기. 아, 여기로 가야지. 올라가야지.
아.
먼저 가. 아, 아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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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 그물망 통과. 아, 아빠 갈게. 앞으로 가, 먼저 가, 어디.